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어, 좀 저, 사, 어떤 특별한 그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그 출퇴근 산재 사건이 많이 발생하고 있, 있다라는 기사가 오늘 났는데 그거에 관련해서 어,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내용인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그 중앙일보에 나온 그 기사입니다. 그 출퇴근 산재 신청 만 건 첫 돌파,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그 출퇴근하다가 발생하는 교통사고가 이제, 어, 산재로 인정이 받게 됐습니다. 이게, 어, 이천십팔 년부터 그 사실상 그전에는 공무원들만 출퇴근 재해를 인정이 됐는데, 그 일반 기업체에서는 회사가 제공한 이렇게 그 버스나 이런 시설을 이용하다가 이제 사-, 교통사고 났을 때 이제 산재로 인정이 됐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도에 헌법 불합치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때 헌법재판소에서는 왜 같은 산재인데, 어, 그 회사에서 제공한 이런 그, 어, 뭐 버스 같은 거 이런 데에서만 발생한 산재를 인정해주고, 어, 그 나머지 산재는, 그러니까 출퇴근 재해를 인정하지 않냐, 이거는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그 헌법 불합치 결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어, 이천십팔 년 일월, 어, 일월 달부터는 이제 출퇴근 재해도 다 산재로 인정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출퇴근 재해 같은 경우는 출근 시간 두 시간 전, 그 또 퇴근 후 두 시간 이내에 그 통상 그러니까 주거지에서 회사까지 이제 일상적인 경로에서 이제 출퇴근하다가 발생한 이렇게 뭐 교통사고나 아니면 재해, 또 뭐, 뭐 다치는 사건, 이런, 이런 경우는 이제 산재로 인정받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굉장히 많은 그 만 건 정도가 이렇게, 어, 늘고 있다는 이 얘기는, 어, 그 여기 그 출퇴근 재해로 인정받는 산재 이 부분이 근로자한테 혜택이 더 있다는 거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사업주가 산재를 신청해 주더라도 그 산재 보험료가 할증이 되지 않고 또, 어, 또 사업장 밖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어떤 사업주의 어떤 그 노동부에다가 보고해야 되는 산재사고 보고해야 되는 그런 책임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사업주에도 큰 피해가 없고 근로자도 더 어, 이로운 혜택을 받게 되니까 그 점차 그 숫자가, 그 신청 숫자가 늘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일만 건이나 돌파했다고, 그 이상을 돌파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그 산재 사건이 주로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떤 요건을 갖춰야만 이 산재에 해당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 있을까요?
어, 예, 그, 그 원래 그, 그 산재 보상은 그 근로자가 업무상 또는 부상으로 어, 그 업- 어, 업무상 부상 또는 질병이 당, 질병을 당한 경우에 그 산업재해보상법에 따라서 보상을 받는 제도입니다. 근데 출퇴근 재해는 출퇴근하다가 발생한 뭐 교통사고나 아니면 음, 미끄럼 사고나 아니면 또 그 관련된 뭐 어, 자전거 뭐 사고나 오토바이 사건이나 뭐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거는 출퇴근으로 인해서 발생했기 때문에 업무와 관련된다. 그, 근데 이제 출퇴근을 하더라도 자기 개인 활동, 자기가 그 어, 정상적인 경로에서 이탈해서 자기가 개인 볼일을 보다가 발생한 이런 어, 그런 중에 발생한 이런 어, 그 출퇴근 재해는 산재로 인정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어, 일상 출퇴근 재해라도 일상적인 뭐 생활에 뭐 식사를 한다든지 뭐 약국에 들린다든지 기본 필수품을 구입해서 슈퍼에 들린다든지 이러한 가볍게 그러니까 정상적인 경로지만 한 삼십 분 이내에 그 경로를 이탈한 그것도 이제 산재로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산재로 인정한 받기 위해서 예, 신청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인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그 강남 노무법인이 예, 그 개입하게 되는 이유는 이렇게 어떤 서로 간에 예, 이견이 있을 때 그걸 조정하거나 이제 자문을 하는 역할이겠죠?
예, 그 사실상 공인 노무사한테 이런 출퇴근 재해에서 이제 그 개입을 하는 경우에는 거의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출퇴근 재해지만 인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출퇴근 재해에서 이제 산재를 신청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은 저희 강남노무 앱에서 관련된 서식을 다운받아서 그 자세히 그 어떤 식으로 발생했는지 육하원칙 그런 거를 적어서 제출하면은 대부분 산재가 된다. 그렇게 해서 제가 다 그 무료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불법행위나 교통사고 위반을 어, 의도적으로 해서 발생한 이러한 어, 그 출퇴근 재해는 어, 그 산재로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근로자가 그 횡단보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 그 도로를 무단 횡단을 하다가 차에 치여서 이렇게 뭐 사망을 했다든지 이렇게 됐을 때에는 실제적으로 출, 그 출퇴근 재해지만은 산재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경우에도 어, 지난 대구에서 발생한 그런 사건이었는데 그 어떤 그 제 아는 지인의 그 어머님이 그 태, 그러니까 청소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퇴, 퇴근을 하면서 그 도로를 무단 횡단하다가 그 달려오는 차에 치서 어, 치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근로자가 사-, 어, 출퇴근 재해 중에 발생한 사망으로 해서 신청을 했는데 그게 불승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통사고를 위반했다는, 그 무단으로 그 횡단보도를 건넸다는 그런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공인노무사가 저희가 추가적인 이유를 설명해 준 게 그 지역에 달려가서 거기에, 어, 거의 교통이 그, 어, 없는 상태고 또 대부분 사람들이 <laughs> 그 신호등이 멀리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는 것보다는 일반적으로 그 도로를 횡단하는 그런 길이었다. 그래서 누구라도 그 일반적으로 건너는 도로였지 그, 어, 그렇게 빈번한 교통이 있는 데도 아니고 또 그, 그 뭐 횡단보도도 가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거기 있는 거주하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냥 무단 횡단을 하고 있다. 요, 요런 걸 설명을 해줘가지고, 어, 여기에 보통 이제 퇴근길에 그, 어, 집까지 가는 어떤 정상적인 경로다. 비록 무단 횡단을 했지만은, 어, 그 대부분 거기에서는, 어, 어, 일반적으로 건너는 도로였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의견을 이제 게시를 했고, 이게 그, 어, 그 근로복지공단에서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산재로 인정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볼 때 공인노무사한테 찾아오는 사-, 어, 산재는 주로, 어, 쉽지 않거나 자기들이 해서 안 될 것 같고 또 해다가 안 된 경우 이제 공인노무사 사무실에 오면은 저희가 이제 산재를 인정, 요건을 가지고 또 입증 자료를 가지고 또 현장 그 확인을 해서 이렇게 신청할 때에는, 어, 대부분 산재를 인정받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교통사고의 예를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보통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 보험이나 이런 걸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러면 산재를 신청했을 때 어떤 그 경우에 보험으로부터 교통사고 보험으로 처리하는지 아니면 산재로 처리하는지 그거를 어떻게 구분을 할- 할까요?
예, 보통 이제 교통사고가 발생, 그러니까 출퇴근 재해 교통사고 나면은 당연히, 어, 그 교, 어, 교통사고에 의한 뭐 교통보험이 들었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그걸로 이제 그, 어, 뭐 자동차 보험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왜 산재를 처리하냐? 근데 이, 이 부분에서 산재는 그 무과실, 그 과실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제 병원비하고 또 그 업무, 그러니까 일을 못해서 받는 그 휴업수당까지도 같이 받게 됩니다. 휴업, 그러니까 휴업수당은, 어, 근로자가 일을 못하게 될 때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금의 평균임금의 칠십 퍼센트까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교통보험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그 일시불이 아니고, 어, 아니, 이렇게 뭐, 어, 휴업수당이나 뭐 병원비 이런 부분을 떠나가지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 과실률에 따라서 뭐 몇 프로 정도 보상을 해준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어, 좀 약간 보상이 부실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이가 많다든지, 어, 그리고 또, 어, 그, 근로자가 과실이 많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교통보험은 어떤 민사상 손해보상을 가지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보, 이제 보상이 좀 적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이것을 어, 산재보험으로 할지 그, 어, 교통보험으로 할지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해 보면 이제 강남노무의 앱에 그 내용이 있는데 그걸 계산해 보면 판단이 금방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교통보험도 이제 의무보험이 있고 이 산재보험도 의무보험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교통보험 같은 경우는 좀 특약으로 더 좋은 보험이 가입된 경우는 그게 뭐 어, 그렇게 선정할 수도 있는데, 근데 대부분이 이제 산재같이 일 안 해도 나오는 실업급여 이 부분하고 또 병원비 전체, 또 장애 남았을 때 어느 장애 보상 이런 것까지 고려할 때에는 어, 일반적으로 그 어, 산재보험이 더 낫지 않, 않을까. 그리고 또 특히 나이가 많다든지 과실이 많을 때에는 당연히 산재보험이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자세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